65세 이모 씨는 혼자 살고 있는 노인입니다. 자녀들이 멀리 살아 자주 만날 수 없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얼마 전 작은 사고로 넘어져 손목이 부러졌지만 며칠 동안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혼자 버티다 결국 병원에 갔습니다. 이런 경우가 바로 혼자 사는 노인에게 나타날 수 있는 위험 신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혼자 사는 노인은 몸에 이상이 있어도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증이나 불편함이 있어도 혼자라 병원에 가지 않거나 상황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 안에서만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외출을 하지 않고 집에만 머문다면 우울증이나 신체 건강 악화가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람과의 소통이 줄어들면 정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식사를 거르거나 불규칙하게 하는 것도 흔한 문제입니다. 혼자 사는 노인은 식사를 챙기지 않아 영양 부족에 빠지기 쉽습니다. 영양 상태가 나빠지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다른 질환의 위험도 커집니다. 건강관리와 약 복용을 놓치는 것도 흔한 신호입니다. 약을 제때 먹지 않거나 정기검진을 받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중 변화나 시력 저하 같은 변화를 혼자 눈치채지 못하기도 합니다. 주거 환경 역시 중요한 문제입니다. 집안에 장애물이 많거나 정리가 되지 않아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청소가 되지 않아 위생 상태가 나빠지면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이러한 위험 신호를 예방하려면 주변 사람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가족이나 이웃이 정기적으로 연락하고 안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으로 방문해 집안 환경을 점검하고 위험 요소를 줄여야 합니다. 약 복용 시간이나 병원 예약을 함께 챙겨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친구나 이웃과 교류하고 지역 커뮤니티 모임에 나가는 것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회적 연결은 혼자 사는 노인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외로움과 고립은 건강을 빠르게 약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에게 나타나는 작은 위험 신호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몸의 변화, 생활 습관의 변화, 사회적 고립이 보인다면 즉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정기적인 연락과 도움으로 혼자 사는 노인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